저스템이 미쳤다. 실적 2배 증가 이제라도 사야 할까? 상반기 실적이 2배가 넘게 오른 기업 혹시 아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아버지랑 저녁 먹다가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스템이라는 회사가 매출 92%, 영업이익 167%나 상승했다는 거예요. 저스템은 한때 끝난 종목 취급받았죠. 2022년부터 반도체 침체로 주가도 계속 박스권에 있었고요. 그런데 2025년 상반기 실적이 이렇게 반등한 건 구조적인 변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기존 고객인 삼성전자 외에도 해외 팹리스 업체들과 신규 계약을 맺었고, 특히 비메모리 검사 장비 같은 고부가 장비 비중을 늘리면서 수익성도 좋아졌어요. 단순 반짝 실적이 아니라 진짜 turnaround가 시작된 거죠. 한때는 외면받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조용히 날아오르는 중이에요. 시장에는 늘 기회가 숨어있는 종목이 있어요. 중소형 가치주 지금부터 공부해볼까요?